오늘은 책을 이렇게 앞에 놓으니까 꼭 이 책을 소개하는 것 같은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그렇게 보이시겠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고 이 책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건 맞아요. 네. 근데 이 책을 산 지가 꽤 오래됐는데 제 책꽂이에 항상 꼽혀 있거든요. 물론 어떤 책들은 중고로 팔기도 하고 한 번씩 정리를 하지만 이 책은 항상 꼽아놓고는 해요. 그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책을 읽기 시작한 건 사실 책에 관심이 전혀 없다가 책을 읽기 시작한 건 다이어트를 하면서부터거든요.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가지고 한 3, 40kg 정도를 뺐고, 그러면서 어떤 제가 좀 더 변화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하게 되면서 책을 읽기 시작했는데 그때 읽었던 책들이 자기개발 그리고 동기부여 이런 책들 위주로 해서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서점 가면은 그냥 제목이 끌리면은 일단 사다 놓고 이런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책도 사실은 제목이 나를 바꾸는 데는 단 하루도 걸리지 않는다 이런 제목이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끌려서 사왔던 거죠. 사와서 이제 꼽아놓고 있다가 3, 4년 정도 지나서 편입을 제가 하게 됐어요. 편입 공부를 하게 됐고 1년 동안 아예 투자를 해가지고 편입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이제 학원도 다니고 공부도 하고 영어 하나도 모르는데 단어 외우고 막 시험도 보고 이렇게 했었는데 나름대로 열심히 시간 굉장히 투자하고 노력, 의지력 발휘하면서 열심히 했는데 제가 어깨 탈골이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수술을 하게 된 거예요. 전신마취를 하고 수술을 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수술하고 회복하고 하는 기간이 있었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어떤 일 때문에 또 수술을 하게 된 거예요. 전신마취를 또 하고. 그래서 1년에 두 번의 수술을 하게 되니까, 그리고 뭔가를 준비하는 과정이었잖아요. 시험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걸 위해서 이렇게 쭉 가는 과정에서 체력적으로 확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두 번이나 생기다 보니까 약간 의지력이 많이 꺾였어요. 꺾이고 막 짜증나고 우울하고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힘들었던 것 같아요. 마음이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 책꽂이에 이게 딱 꼽혀 있는 걸 본 거예요. 근데 이 그냥 제목 자체가 눈에 들어왔어요. 나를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었거든요. 계속 부정적으로만 생각을 하고 내 삶이 왜 이런가, 나는 왜 이렇게 자꾸 모든 게 타이밍이 늦어지고 그런 일들이 공백이 생기고 이런 일들이 자꾸 생기나 막 이런 안 좋은 생각만 계속 하고 있는 제 모습을 좀 알게 되면서 이 문구가 굉장히 눈에 탁 들어왔던 것 같아요. 읽지도 않았던 책인데 나를 바꾸는데 단 하루도 걸리지 않는다고?
그래서 그냥 펴보게 됐거든요. 펴보게 됐는데 보면 여기 지금 95페이지, 94페이지까지밖에 안 읽었어요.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꼽아놨거든요. 이렇게 해놨거든요. 근데 이 책을 읽다가 좀 마음가짐이 달라졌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이 책이 정말 좋은 책이냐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그런 것 같진 않았거든요. 근데 제 마음이 뭔가 돌파구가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 만나는 어떤 책들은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 책은 사실 다 읽어보지도 않은 상태이면서도 버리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그냥 뭔가 상징적인 느낌? 이걸 통해서 그래도 내가 힘들었던 상황에서 한번 또 일어났었구나. 그냥 마음이라는 게 그렇게 순간적으로 탁 하고 바뀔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그런 요소들이 분명히 있는 어떤 뭐랄까요, 유기체, 구조물 그런 거라는 걸 좀 알게 된 그런 사례였거든요. 그래서 이 책이 저한테는 소중합니다. 한번 읽어봐야겠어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아무데나 이렇게 펴가지고 읽어봤는데 좋은 얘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하루는 일생의 축소판, 뭐 이런 내면의 소리, 막 이런 거. 지금도 계속 고민하고 있고 내 내면에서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그런 거에 좀 집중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 그때도 이런 내용을 읽었다는 생각이 드니까 계속 비슷한 걸 만나면서 진짜로 그거를 향해 가는 그런 게 인생인가? 이런 생각도 좀 드는 것 같고, 그냥 수다 떨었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뭘 올릴까 하다가 이렇게 책이라는 게 단순히 그 내용이 진짜로 보물 같아서 엄청난 책이 아니더라도 내 상황에 따라서는 그냥 단지 요런 한 줄, 그냥 제목 하나, 아니면은 어떤 소제목 하나, 아니면은 책에서 읽다가 진짜 나온 그냥 한 줄 정도의 그런 글이 마음으로 확 들어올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찾기 위해서, 그런 순간들을 만나기 위해서 자꾸 그래도 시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책을 읽어보려고 하고, 그냥 슥슥슥 넘겨서라도 읽어보거나 아니면 서점 가서 제목이라도 좀 보거나 그렇게 하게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아마 저는 버리지 않고 계속 책꽂이에 꽂아놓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laughs> 읽어봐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그런 거 있지 않으신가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꼭 책이 아니더라도 어떤 경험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어떤 타이밍에 나한테 다가온 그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냥 굳이 엄청난 영향력을 막 끼치면서 모든 사람들이 공감할 만한 그런 사람보다는 어떤 상황에 있는 어떤 사람에게는 정말 소중한 사람? 아니면 책 속의 한 줄 같은? 아니면은 그냥 이런 제목 같은 사람? 뭔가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